석기야. 야, 민석아. 나 여기 있다.
괜찮을까요?
아, 괜찮아.
어? 형, 우린 며칠 후면 이 땅을 떠날 거야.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여기 이 컨테이너 속에서 조용히 숨어 있으면 되는 거야. 그럼 아무 일도 없어.
진짜 아무 일도 없겠지?
아, 어, 어. 내가 왜 그랬을까? 내가 왜 그랬지? 형, 나 좀 내보내줘.
어.
제발 나 좀 내보내줘, 제발.
어딜 나가냐고!
견딜 수가 없어. 어, 어, 답답해. 답답해 죽을 것 같아.
아, 좀! 나가서 죽을라면 혼자 죽어. 어? 나 하필이면 끝장이라고! 아! 만지지 마요. 씨발, 적당히 좀 하란 말이야! 어?
차라리 이 어둠이 밤이었으면 좋겠어.
아! 씨발 새끼가 진짜! 아! 씨발 새끼야! 개새끼야! 개새끼야! 씨발 새끼 진짜!
아, 또 손 좀 담아, 손 좀 담아, 저거야, 손 좀 담아. 저거야,
문 열어! 문 열어, 이 개새끼야!
민석아, 왜 그래? 아, 무슨 일이야? 어? 민석아,
씨발 저리 가! 개새끼야, 씨발 조용히 나가!
야, 민석아,
개새끼! 미안해 형. 어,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정말 미안해.
야, 일어나봐. 민석아, 일어나봐, 일어나봐, 좀 제발 일어나봐. 니들은 그냥 죽은 거야. 알아? 나한테 원한 품을 것도 없는 거야. 나 좀 살려달란 말이야, 이 개새끼들아! 우리 행복하게 살자.